하나뿐인 목숨, 아이오니아를 위해.
안녕하세요, 에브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리워크 이렐리아입니다. 패시브가 사 스택으로 바뀌고 후반이 좀 더 좋아지는 등의 패치가 있었는데 과연 제가 해도 좋을까 싶어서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손이 느린 편이기 때문에 평소에 이렐리아 같은 캐릭터를 하지 않습니다. 이번 상대는 갱플입니다. 흠낫이 나오고 나서부턴 이렐리아가 많이 유리해지는 상성입니다.
상대해야 할 테니.
패시브가 사 스택으로 바뀌고 근접 미니언을 정리하면서 딜교가 가능하기 때문에 Q를 찍고 과감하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상대가 대놓고 사리면 억지로 딜교를 할 순 없으니 씨에스 차이를 벌리는 거에 집중합니다. 타워 앞에 라인이 걸치면 불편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밀어줍니다. 술통 타이밍 싸움만 이기면 굉장히 쉽게 밀어낼 수 있습니다.
내가 먼저 시작하지.
계속해서 씨에스를 놓치지 않으면서 거리를 주면 언제든지 들어갈 듯한 자세를 취해줍니다. 이렇게 스택을 유지하는 것만으로 상대는 압박을 느끼고 씨에스 차이는 계속 벌어지게 됩니다.
이 춤은 폭군을 처치하지.
누누가 잠시 지나가는 건 무시하고 라인전을 다시 진행해줍니다. 이 스킬을 정말 어림도 없게 쓰네요.
테니까.
사거리가 길어서 술통 심리전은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흠낫을 살 구백 원이 모이기 전까지는 파밍에 집중해줍니다. 집에 간 척을 하고 딜교 각을 살짝 노려줍니다. W 데미지가 많이 늘어나서 웬만하면 최대 데미지로 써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빠지는 척 하다가 다시 들어가는 건 이렐리아 딜교의 기본입니다.
이 스킬은 못 본 걸로 치고 구백 원 이상이 모였다면 한번 라인을 밀어넣고 집 타이밍을 잡습니다.
이봐, 나랑 춤춰볼래? 놈들의 무기도
흠낫이 나왔을 때부턴 갱플이 아무리 견제를 해도 전부 회복해버리기 때문에 카운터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킬각을 잡기 위해서 한번 라인을 일부러 당겨줍니다. 육 레벨부터는 이 스킬이나 궁 거리가 나오면 바로 킬각이 잡힙니다. 정글끼리도 싸우고 있지만 풀이 빠진 갱플을 먼저 노려줍니다. 근데 이게 왜 안 맞지? 잘 못 썼으니까 안 맞았겠죠. 제 실수로 이 대 이를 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흠낫이 뜬 순간부터는 갱플은 이렐을 상대로 주도권을 가져올 수 없습니다.
영원이요.
아무리 때려놔도 라인만 먹으면 전부 다 회복합니다. 라인을 밀고 난 다음엔 상대가 거리를 주지 않으면 아래 무빙을 쳐줍니다.
나의 말 한마디가
이러면 상대 미드는 조금씩 압박감을 받습니다. 물론 bottom이 지는 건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그래도 저희 원딜이 상대 원딜보다 잘 커서 나쁘지 않습니다. 바로 top으로 올라가서 욕심을 부리는 갱플을 잡아줍니다. 궁까지 빼서 아래쪽도 조금 편해지겠네요.
처치했습니다.
더블유 buff 때문에 원래도 빨랐던 라인 클리어 능력이 더 빨라졌습니다.
아이오니아의
몰락이 떴으니 역시 궁 거리만 나오면 킬각입니다. 풀이 없는 갱플랭크는 갱킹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뭘 좀 깨달았겠지.
라인을 클리어하려고 W를 썼는데 샤코가 맞았네요. 잘 큰 샤코라서 러브샷만 해도 이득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런 학살도
몰락이 떴을 때부턴 평타에도 슬로우가 묻기 때문에 굳이 이 스킬을 먼저 쓸 필요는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약돌이 천 개라면?
샤코가 왔네요. 어느 쪽이 진짜일까요? 아래네. 까비. 그래도 bottom이 이겨서 기분은 나쁘지 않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갱플은 라인에 서있기만 해도 킬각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칼날을 보지 못한 자.
아이템도 사왔으니 제가 활약할 차례인 줄 알았는데 궁이 없네요. 은근히 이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기 스킬 여부는 꼭 체크하는 습관을 들입시다. 혼자 스플릿을 하는 트페도 바로 잡아줍니다.
아이오니아는 우리의 하나뿐인 고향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으로 와서 상대 정글을 털고 있는데 샤코의 모습이 보이네요.
평화가 찾아올.
최소한 샤코는 데려가줍니다. 손이 빨랐다면 세라핀도 노려볼만 했는데 살짝 아쉽습니다. 그래도 갱플 궁까지 빼놨기 때문에 저희 팀원들이 다 정리해줬습니다. 다시 한번 샤코를 자르고 바론까지 연결해줍니다. 몰락과 패시브 때문에 바론 딜이 빠른 편입니다. 이렐리아는 궁만 잘 깔아도 한타에서 일 인분을 할 수 있습니다. 그 후에 자기가 센 줄 알고 점멸까지 쓰면서 덤비는데 스킬 샷이 가관입니다. 다행히도 사미라가 마무리해줬네요.
학살 중입니다.
이번엔 트페를 잡으러 갑니다.
내 마음의 숨을 피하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데 또 스킬 샷이 가관이네요. 한 가지 체감이 되는 건 후반 Q쿨이 줄어서 초기화를 못 시켜도 꽤 괜찮다는 겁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한 명도 못 잡긴 했지만 체력을 전체적으로 깎아놔서 저희 팀이 마무리해줄 수 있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희 팀이 전체적으로 성장을 잘했기 때문에 한타 한 번에 게임이 끝나버렸습니다.
마무리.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지긴 한 것 같은데 제 손으로 하기에는 조금 힘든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손가락에 자신이 있으시다면 추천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스.
벌써 이런
승리.